오늘은 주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늦장 부리다 아차 싶어서 운동해야지 싶었는데 짧고 굵게 뭘 할까 하다가 푸시업 300회 근데 못했습니다. 오늘은 부활절을 맞이하여 egg hunting 하러 온 날입니다. 미국은 기독교 국가라서 이런 Easter 행사들을 아주 크게 합니다. 부활절에는 교회에서 계란을 나눠주는데 여기에서는 계란 모양 장난감들을 풀어놓고 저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갖고 오는 게 아이들에게 큰 재미이지요. 첫 번째는 열차를 타고 동네 한 바퀴 돕니다.
빠이빠이.
이건 정말 대박인 것 같았습니다. <laughs> 우리 와이프가 제일 좋아해요.
저렇게 잡을 수도 있어?
알이 좋아서 나와서 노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여기는 산속에 있는 데여서 여러 가지 동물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에그헌트 하려고 기다리고 있네. 하늘 좋고.
여기에서는 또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었던 게 이렇게 말을 타고 걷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지수도 어느덧 커가지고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고 말 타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와이프가 찍어준 나와 지수의 영상. <laughs> 역시 소풍에는 김밥이죠. 점심은 이렇게 앉아서 김밥을 먹었습니다.
소풍엔 김밥이라니. 미크야.
밥을 먹고 산책을 좀 해봤습니다. 여기는 공원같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산책도 하고 돌아다니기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와, 저기는 이렇게 소풍 왔고 고기도 구먹고. 그렇지. 우와, 건이랑 사진 찍는 거야? <laughs> 어. 해봐, 지수 해봐, 던져봐. 득템했네, 득템. <laughs> 그냥 하면 주는 거였어. <laughs> 오. 아, 또 아까처럼 딱 던지면 돼, 지수.
Okay, all right.
애들만 줄 수 있는.
All right, guys, let's go ahead, stand up, have a great time out there.
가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egg hunt. 바구니에다가 10개까지 계란을 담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그냥 하는 소리 같고 그냥 아이들이 주는 대로 다 가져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경쟁이라고 제 눈이 돌아갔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대낮인데 이렇게 달이 보여요. 미국에서는 이런 현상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지수가 조금 더 큰 말을 타고 싶다고 해서 40분 기다려서 말을 탑니다. 우리 와이프는 저기 멀찌감치 지켜보고 있고요. 지수가 정말 많이 큰 게 이런 큰 말도 두려움 없이 탈 수 있다는 게 정말 대견했습니다. 우리 와이프는 저기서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전에는 이런 거 보면 지수가 울었었거든요. 근데 정말 한 해 한 해 다르게 크는 아이를 보면서 참 많은 걸 느낍니다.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또 다짐도 하게 되고요. 오늘 하루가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이제는 바닷가에 놀러 왔어요. 여기는 라구나 비치라고 이 동네 관광 명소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은 꼭 한번 놀러와 보세요. 여기가 저희 신혼여행
여기 무슨 파리야, 파리?
장소이기도 합니다.
응?
우리 지수도 여기 갓난아기 때부터 와서 항상 바닷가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이제 트레이닝
미국 캘리는 이렇게 집에서 조금씩만 가면은 산으로 바다로 갈 수 있어서 저는 그것 때문에 캘리에 사는 것 같습니다.
괜찮아. Nice. Nice. 오. 야, 무슨 고양이를 산책시켜? 웃기네. 저런 것도 처음 봐. 아, 옛날에는 따라다니면서 놀아줬는데 이제 혼자 잘 노네.
Honey, I'm a perfect 10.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think, honey, I'm a perfect.
우리 밀키는 졸린가 보구나. 아따, 이놈 그냥. 와, 물이 여기까지 밀려와가지고서 대피하고 있네.
저거를 잡겠다고. 밥 주니까 몰려드는구만.